이 시간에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특권 이란 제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풍성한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상고하기 전에 어리석은 종이 지난 삼월 시월 삼일 날 고별 설교를 한, 한다고 하였습니다. 시월 오일 날 입원하여 육일 날 방광암 수술을 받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어리석은 종이 육일 날 성공적으로 수술을 받게 허락하시고 십삼 일 날 퇴원하여 오늘에 이르러서 나날이 건강을 더하게 하신 것은 남은 생애 동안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다시 한번 맡겨준 줄 믿고 주님 부르신 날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여러분과 주님 앞에 약속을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특권이 무엇인가 하는 제 말씀을 상고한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인생에게 주신 은총 중에서 가장 귀한 특권은 구약 성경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밝혀주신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엄청난 축복을 받고 태어난 인간의 창조의 특징 아홉 가지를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모든 만물을 조성하신 뒤에 최초로 인간을 창조하신 순서를 정해놨습니다. 두 번째는 동기입니다. 삼위일체의 특별한 협의 끝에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세 번째는 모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인간을 조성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재료를 그 인간의 육신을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여섯 번째는 목적은 인간을 피조물의 통치자 대표로 세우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여덟 번째는 거처입니다. 인간을 에덴 동산의 한정에 살도록 하셨습니다. 아홉 번째는 상태입니다. 인간에게 죽음과 고통 없는 절대 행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러한 특권으로 태초의 사람 아담과 그의 배필 하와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통해 선악과 언약 곧 행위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 언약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의 대표, 만물의 대표는 아담과 최초의 구두 언약이었습니다. 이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대표한 사람의 인격을 만물의 영장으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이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대표한 사람의 인격을 만물의 영장으로 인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수 있는 자격을 주시고 지혜와 권위를 세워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생이 인정은 하나님의 동물과 달리 만물의 통치권자로서 그 권리를 부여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일인 지하 만인 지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왕정 정치의 시절에 한 나라의 제, 최고 통치권자인 왕 아래 최고의 권세를 가진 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동물과 다른 위치 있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대리권자의 만물의 영장으로 세움을 받았음에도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뱀의 미혹에 그만 타락하고 많은 미혹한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커트라인이 없다고 합니다. 사람의 욕, 욕심이야말로 커트라인이 없다고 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그 엄청난 섭리를 하나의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이 모두 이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해하려 한다는 그 자체가 바로 영적 무지미, 영적 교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성경 중에서 인생이 동물과 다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권에 대해 발찬 말씀을 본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풍성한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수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쳐다보면 기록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행복한 삶을 보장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환경을 만드시고 그것들을 누리고 살 수 있도록 사람들을 최후에 지으셨습니다.
또한 아담과 하와를 위해 창설하신 에덴 동산을 만들어 그곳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단 한 가지 동산 중앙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는 선언과 선악과 언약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최초로 구두 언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런 자유의지를 준 인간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나 아니하나를 시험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 사단의 사주를 받은 뱀의 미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불순종의 죄를 범합니다. 이를 원죄라고 합니다. 제일 먼저 자신들이 발그, 발가벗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으며 수치심을, 수치심을 느끼고 입으로 그 옷을 가림으로써 인간 최초의 옷, 옷을 무화과 나무 잎으로 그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것은 일시적인 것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의 범죄 아담과 하와를 엄중 문책은 하셨지만 가죽 옷을 지어 입으시고 에덴 낙원에서 축출을 하셨습니다. 가죽 옷을 만들자면 가죽을 제공할 짐승의 피 흘림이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기록하기를 율법을 쫓아 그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한 불순종 죄에서 사함을 받는 길은 대속의 보혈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암시요 희생 짐승의 피 흘린 대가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그것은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어린 양 예수님께서 대속의 십자가 보혈을 흘림으로써 구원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긴 지극한 사랑의 상징적 표현이 곧 가죽옷으로 그들을 에덴 낙원에 축출시키면서도 지어 입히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것이고 아담과
비록 인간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겨 불순종 죄를 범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책망과 징벌로 끝나지, 끝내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엎드려 회개함으로써 죄의 사함을 받기 원한 자들에게는 구원의 길도 열어놓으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에덴 낙원에 쫓아내셨지만 독생자를 보내셔서 구원받는 은혜를 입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는 언약의 말씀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칠 절 예수님이 밝히셨고 갈라디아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팔 절에도 밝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믿는 자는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원한 죽음이 있을 뿐입니다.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이삭과 야곱에 걸쳐 언약하신 말을 하나님은 성취해 나가셨습니다.
태양은 한결같이 비치는데 구름이나 눈과 비가 하늘을 가리듯 항상 사람의 마음이 사람의 마음 곧 욕심이 요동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은 구약에서 언약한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하려 오신 것처럼 장차 언약하신 대로 주님은 심판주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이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고 연단의 보상을 천국에서 영생으로 받을 것입니다. 영국은행에서 간직한 존귀한 고물 가운데 불에 탄 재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미국의 시카고 대화재 때 그 은행의 시카고 지점에, 지점에 지폐가 타버리고 남은 죄입니다. 화재 후 조심스럽게 그 지폐가 탄 재를 모아온 것입니다. 그것을 화학적으로 실험을 해서 그때 지폐 양을 측정을 하고 예금한 고객들에게 정확히 돈을 지불하여 은행의 고객과의 약속한 언약을 지켰습니다. 이 영국 은행이 지킨 약속이 놀라운 일이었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언약의 성취는 더욱 가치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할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 재림을 제외한 모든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었듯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을 수 있는 권리와 자격은 오로지 인간에게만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 언약을 믿고 순종한 일도 사람들에게만 주신 특권임을 알고 감사와 찬미와 영광을 이 땅에서 물론 하나님 앞에서까지 세상으로 찬양을 돌리는 우리 모두의 믿음으로 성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지혜와 권위를 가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찾아 기록 찾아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짓나 보시려고 그것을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을 그에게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 그 이름이라고 하였습니다. 동물원에 가보면 공작새가 사람이나 관중이 없을 때 날개를 얌전히 접고 있다가도 사람들이 모여들면 어느새 아름다운 날개를 활짝 펴고 자태를 마음껏 뽐내고 다닙니다. 이와 같이 인간에게도 자기를 은연중에 과시하거나 노골적으로 남을 경멸하는 말과 행동으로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인간의 교만함을 항상 경계하셨습니다. 육이오 동란으로 어느 본거지 마을에 공산군이 쳐들어와 점령을 하고 치안을 유지하려고 치안대를 조직한다고 조직을 했다고 합니다. 동굴에서 숙식을 하며 동네 모섬살이 생계를 유지하던 일자무식의 그에게 완장이 채워졌습니다.
무산 계급으로 악질 지주의 핍박을 받고 고생을 해왔으니 만에 치안을 받을 자로는 그 모습이 적용, 적임자라고 여기고 보았던 것입니다. 완장을 산 머슴은 자기 세상이나 온도 두려움일 것이 없었습니다. 어르신네든 서방님이든 아기시며 도련님이든 이제는 자기만 나타나면 벌벌 떨었습니다. 그 모습의 권세는 점령군이 공산군이 공산군이 채워준 완장의 위력 때문이었습니다. 그 완장의 권세를 받을 때 선행을 많이 베풀었더라면 국군이 그 마을을 수복하였을 때 제일 먼저 처형을 당하는 비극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특권을 부여하사 비록 흙으로 지음을 받았지만 다 같이 흙으로 지음을 받은 동물의 이름을 작명하도록 맡기셨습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 대리권자요, 만물의 영자를 알려주는 하나님의 배려이십니다. 그런데 아담은 하나님과 인간 최초로 맺은 선악과 구두 언약을 깨뜨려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사 자유롭게 판단하고 생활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말입니다. 마치 머슴에게 완장을 채워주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권리를 잘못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뱀의 유혹을 받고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 먹으면 죽으리라 말씀을 듣고도 자유의식을 거역하는 데 사용하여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했던 것입니다. 이리하여 불순종의 원죄가 생겨났고 교만한 성질과 포악한 성질과 음란한 성질과 아집 성질과 질투한 성질과 태만한 성질과 거짓 성질 등 일곱 가지 성질로 구속된 원죄는 자범죄의 근본 뿌리가 된 것입니다. 그래 우리 마음속에 정착했습니다. 적게할 만한 이런 같은 흙으로 지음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인간에겐 지혜를 주셨고 하나님의 의사를 소통할, 하나님과 의사를 소통할 수 있는 말을 주셨으며 가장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 특정한 동물에게 없는 영혼을 주셔서 인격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점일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에서 그것들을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의 각 생물을 일컫는 바대로 그의 이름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아담의 지혜로운 지혜로 지은 이름을 합당히 여기서 인정해 주시고 권위를 세워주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사람은 신적 존재로 지음을 받은 대로 살면서 하나님과 친교를 나누는 영적인 존재이지만 육, 육체의 정욕대로 살면 짐승과 같은 존재로 타락하는 동시에 동시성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록 흙으로 지음받았지만 동물과는 다르게 영혼을 지어서 지혜와 만물의 영장으로 특권을 주시고 권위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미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만물의 통치권을 부여받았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찾아보면 <coughs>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 밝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하루는 무신론자 한 사람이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성도를, 성도를 골탕 먹이를 결심으로 대뜸 이렇게 찾아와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 당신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생기든지 그저 하나님을 찾는구려. 온 세상에 하나님이 어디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있는 곳을 하면 알려주시오. 만약 하나님이 내 눈앞에 나타나기만 나도 믿을 테니라고 비안적, 비, 비언정을 했습니다. 그런 속셈을 빤히 들여다보고 있던 그 성도는 섣부른 그의 시비에 이런 방구도 하지 않고 조용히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이 있는 곳을 보여주겠노라고 하면서 그의 소면을 이끌고 밖으로 끌고 나와 그를 향해 성도는 맑은 하늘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기 빛나는 태양을 한번 쳐다보시구려. 그러자 심술궂은 무신론자는 어디 한번 보자는 식으로 고개를 쳐들고 태양 쪽으로 눈길을 돌렸습니다. 아, 그러나 그 순간 눈이 부시어 도무지 태양을 마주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볼, 볼멘 소리로 말했으면 여보시오, 세상에 어느 누가 저 태양을 바라볼 수 있단 말이오. 있으면 알려주시오. 그렇소. 세상에 아무도 맨눈으로 저 태양을 마주 쳐다보는 사람이 없소. 하지만 모두가 저 태양을 있음을 알고 있어. 저 태양이 하나, 태양 하나 볼 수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보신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인간은 저토록 장엄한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어디로 가장 나중에 하나님이 형상을 입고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시편 팔 편 사 절로 팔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사람이 무엇인가 내 주께서 저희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인가 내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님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에 두셨사오니 곧 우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어족과 해외에 다니는 것이니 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 중에서 사람만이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으며 사람만이 찬양을 올릴 수 있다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밝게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 대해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찬양하기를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 조성하실 때 특별히 하나님 영상을 조, 창조하셨고 독생자를 죽으시기까지 구속하셨으며 너를 지명하여 불러낸 것은 너는 내가 지은 것 중에 유일하게 찬양을 하고 교통할 수 있는 자라고 할 것입니다. 현재 이 지구상의 인구가 칠십억이 넘을지라도 그 속에서 불러낸 너희들은 곧 영적 이스라엘로서 영적인 복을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본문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특권을, 특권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 중에 동식물을 하나님이 창조 섭리대로 순행을 하며 사는데 그것을 다스리고 특권을 주신 인간들은 하나님께 유일하게 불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십시다. 창조 섭리에 순종하십시다. 만물의 통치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드리십시다. 만물의 통치권을 부여받은 것은 축복인 동시에 이 특권이야말로 인생이 동물과 다른 점이라 할 것입니다. 이를 알고 우리 모든 특권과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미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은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믿음대로 은혜를 받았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인생이 동물과 다른 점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은 지혜와 권위를 갈 수 있도록 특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은 하나님 대리권자로 만물의 통치권을 받았다는 그 점일 것입니다. 이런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영혼 없는 육신의 동물처럼 타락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주님을 믿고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순종으로 지켜 행하는 삶을 통하여 오늘 우리들이 받은 교훈들을 우리 실생활에 실천하여 풍성한 결실을 거둔다면 영생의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한 사람도 누락자가 되지 말고 우리 모두 다 생명록에 지워지지 않는 영생의 삶을 통해 천국의 영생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삼십 장을 올리겠습니다.
어둠만 시되리니 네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뜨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둠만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둠만 시되리니 네 직분 지켜서 진언의 빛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아멘.